2020년 12월 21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미스테리 사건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유튜브에서 김원티비라고 좀 장기 미제 사건 같은 거 그거 동영상을 좀 몇 번 봤거든요. 근데 재미있더라고요. SBS인가 거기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런 방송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텔레비를 잘 안 보니까 그런 방송을 했는지도 잘 몰랐죠. 근데 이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니까 이제 그런 방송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장기 미제 사건 그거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그런 추리 소설 같은 거 좀 좋아하세요? 저는 국민학교 때부터 좀 그런 걸 좀 많이 좋아해서 좀 많이 소설책도 많이 읽고 좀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 정도로 각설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그 사건이 일어난 그 화성시 거기에 대한 지도더라고요. 이 지도가 인터넷에서 검색해보고 그 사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지도가 있길래 프린트를 했죠. 프린트를 해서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이제 사건 일지를 봐야겠죠. 사건 일지, 사건의 개요 해가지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그것이 알고 싶다랑 김원티비의 김원 유튜버가 잘 설명을 하더라고요. 더 설명할 필요가 없지요, 그거는. 근데 간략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노모양이란 그 젊은 대학생이 실종됐다가 나중에 이제 그 살해된 채로 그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그 실종 당일이 2004년 10월 27일 수요일이었습니다. 간략하게 사건 개요를 보면은 오전 10시에 중간고사를 보고 오후 3시에 귀가를 합니다. 귀가해서 그 동생 2명과 분식집에서 떡볶이와 김밥을 먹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있다가 그 화성복지관에 있는 수영장에 갔답니다. 피해자 노양이. 그리고 오후 7시에 수영 강습 전에 어머니께 데리러 와달라는 전화를 했으나 어머니가 사정이 있어 데리러 가지 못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 통화 내역이 있죠. 그리고 오후 8시 25분 이제 수영을 다 하고 나서 화성복지관 경진여객 34번 버스에 탑승. 이후 남동생에게 누나 금방 갈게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답니다. 그래서 그 탑승 사실은 버스 CCTV로 확인이 됐죠. 오후 8시 35분, 그러니까 10분 정도, 25분에서 35분, 10분 후에 집보다 가까운 정류장인 수원대학교 정류장을 지나서 그 다음 정류장인 와우리 공단 정류장에서 하차했답니다. 하차한 것도 역시 버스 CCTV로 확인이 됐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다 확인된 사실이죠. 노양이 내린 와우리 공단 정류장 맞은편에는 바로 택시를 탈 수 있는 대기줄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양은 오후 11시가 되도록 연락이 없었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오후 11시는 노양이 늦도록 돌아오지 않자 그녀의 어머니는 걱정이 되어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었으나 전원이 꺼져 있었다. 이제 노양한테 연락을 했죠. 너 왜 안 오니? 이래서 이제 연락을 했죠. 전화를 했죠. 전화를 했는데 그 노양의 핸드폰이 전원이 꺼져 있었답니다.
부모님은 오후 11시에 화성시 태안지구대에 실종신고를 했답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3시까지 경찰과 가족들은 집 주변을 수사했으나 노양의 흔적조차 발견하지 못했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전화를 언제쯤 했을까요? 부모님이 그 노양한테, 어머니가 노양한테 한 것은 뭐 11시 이전이겠죠. 오후 11시 이전. 안 오니까 걱정이 되니까 전화를 걸어봤겠죠. 근데 이제 전원이 꺼져 있어. 그러니까 계속 저걸 전화를 해도 전원이 꺼져 있으니까 뭔가 좀 걱정이 되니까 오후 11시에 이제 태안지구대 경찰서에다가 실종신고를 한 거죠. 그리고서 이제 집 주변을 살펴봤죠. 새벽 3시까지. 근데 이제 아무것도 없었다는데, 밤이니까 밤 11시부터 이제 새벽 3시까지 쭉 찾아본 거죠. 집 주변을. 애가 안 오고 그러니까. 그러던 중에 이제 2004년 10월 28일 목요일, 이제 다음 날이죠. 오전 7시 30분에 그 피해자 부모님은 새벽에도 그녀의 휴대폰으로 계속 전화를 걸었으나 여전히 전원이 꺼져 있어 연결이 되지 않았는데, 오전 7시 30분경에 어떤 남자로부터 노양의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해왔답니다. 해왔죠. 그 남자는 저는 이 동네 신문 배달하는 사람입니다. 협성대 근처 식당 앞 커피 자판기 옆에서 이 휴대전화를 주었는데 주인이십니까? 라고 하더래요. 신문 배달부, 그 전화 건 사람, 신문 배달부 김씨의 말에 의하면 28일 오전 5시 신문 배달을 하던 중 휴대전화를 주었다고 합니다. 이 장소는 화성복지관에서 반대 방향으로 4km나 떨어진 곳이었으며, 또한 발견된 휴대전화는 흠집 하나 없이 말끔한 상태였음. 이랬어. 이게 이제 지도인데 이게 좀 보이시나요? 여기가 뭐냐면 화성복지관이에요. 근데 그 노양의 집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기서 여긴데, 여긴데 여기란 말이야. 이 지도 <laughs> 여러분 인터넷에서 이 지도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근데 이렇게 오다가 요쯤에서 내려야 되는데 한 정거장 더 갔다는 겁니다. 한 정거장. 보통 내리는 건 한 요쯤에서 내리는데 한 정거장 더 갔대요. 그렇죠. 이 지도가 중요해요. 이 지도를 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그렇죠. 그녀의 휴대폰이 발견되자 즉시 수사를 개시했답니다. 즉시 수사를. 수사가 개시되고 얼마 안 있어 오전 10시 30분부터 11시 10분 대충 그 정도까지 유류품이 계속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에도 또 발견되고 그 다음날에도 또 발견되고 있죠. 오전 10시 30분쯤에 검은색 후드 점퍼와 보라색 티가 발견됐답니다. 근데 티에는 주름 조개풀이 묻어 있었습니다. 주름 조개풀이라는 그 야생풀이 묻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50m 떨어진 장소에 청바지가 발견. 청바지는 엉덩이 부분에 흙이 잔뜩 묻어 있었답니다. 그리고 10시 30분 조금 더 돼서 브래지어 발견. 이건 브래지어는 청바지 발견된 곳으로부터 100m 떨어진 곳에 쭉 떨어졌죠. 그 다음에 11시 10분 운동화 한 짝 발견. 좀 더 가서 그 운동화의 다른 한 짝도 발견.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여기서 이 길 따라서 계속 유류품이 발견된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이게 지금 <laughs> 이렇게 보니까 이쪽인데 내가 봤을 때는 이쪽이거든. 근데 하여튼 이렇게 쭉 가면서 이렇게 유류품이 발견이 됐죠. 그리고 범인을 입증할 수 있는 유일한 증거물은 그 청바지의 정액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답니다. 정액의 DNA를 확보를 한 거죠. 그렇지만 국과수 직원의 실수로 자신의 타액 또는 침 등에 의해서 DNA가 오염됐답니다. 그러니까 그거 DNA 분석하는 국과수 직원이 좀 실수를 저지른 거죠. 그래서 자기 DNA가 들어간 거야. 그래서 DNA가 오염이 됐어요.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경찰은 당시 그 지역의 수천 명의 택시 기사들을 상대로 DNA 대조 작업을 했답니다. 오염된 걸로, 오염된 그 분석 자료로서 자료를 가지고 DNA 분석 그 대조 작업을 한 거죠. 거기 그 일대에 있는 택시 기사를 상대로. 그 결과 DNA가 일치되는 사람이 없음으로 나왔답니다. 유일한 물증인 청바지는 현재 소재를 알 수 없답니다. 관할 경찰서에서는 피해자 가족에게 주었다고 했으나 피해자 가족들은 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 청바지 소재가 현재 상태에 없는 거야. 그래서 범인을 잡아도 그 범죄의 혐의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물이 없는 상태죠. 그래서 이 사건은 어때요? 이 사건은 장기 미제 사건이지만 해결할 수 없는, 그러니까 범인을 잡아서 유죄 판결까지 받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거의 희박한 그런 사건이 되어버렸죠. 예. <coughs> 자, 비록 우리는 이 사건의 범인을 잡아서 법정에 세워서 정의의 심판을 받게 하는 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나름대로 이 사건에 대해서 한번 추리를 해보자고요. 저도 엊그제 김원티비를 보면서 이 사건에 대해서 나름대로 한번 추리를 해봤거든요. 네, 추리를 해봤는데 제가 추리한 내용을 좀 방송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문점. 노양은 왜 한 정류장 더 가서 하차했는가? 그런 의문이 들죠. 노양이 평상시에는 그 수원대학교 고기 정류장에서 내렸는데 한 정거장 더 가가지고 와우리 공단 정류장에서 하차했다니까. 왜 한 정거장 더 갔느냐? 요 전에 내려야 집이랑 가까운데 한 정거장 더 갔답니다. 왜 그랬을까? 졸다가? 졸다가 그런 건 아니고요. 거기에 대해서 좀 추리를 해보면은 그 수원대학교 첫 번째 정류장, 이제 밤이 어둡잖아요. 10월 사건 개요를 좀 얘기하다 하나 빠뜨렸다. 뭐냐면 실종 46일 후인 2004년 12월 12일 일요일날 야산에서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국과수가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먹은 떡과 채소가 남아있고 위에는 치열 상태도 실종되었던 피해자 노양임이 확인되었답니다. 치열 상태에서. 사지는 들쥐 등이 뜯어먹어 뼈만 남은 상태고, 이 사지가 팔다리가 들쥐들이 뜯어먹어서 들쥐 등이 뜯어먹어 뼈만 남은 상태고, 머리는 백골 상태에서 머리가 존재했다. 머리털이 존재했답니다. 그리고 복부, 몸통 복부 쪽에는 세로로 긁힌 자국이 이제 다수 발견됐답니다. 시신이 떨어진 곳은 여대생의 유류품이 발견된 도로에서 1.6km 가량 떨어진 지점으로 차량 한 대가 간신히 지나갈 수 있는 너비에 평소 인적마저 드문 곳이랍니다. 그러니까 어디냐면은 요 지도에서 요 X자로 펴진 거, 요 도로에서 1.6km 정도 떨어졌다니까. 요쪽 들어가는 길이 그 승용차가 좀 들어갈 수 있나 봐요. 그죠? 하나 정도가 쭉 들어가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이게 이제 사건의 개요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추리를 해보겠습니다. 노양은 왜 한 정류장 더 가서 하차했는가? 여기서 하차하면 집이랑 가까운데 한 정거장 더 가서 하차를 했습니다. 왜 한 정거장 더 갔는가? 더 가서 하차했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추리를 해봐야 되죠. 이제 그 시간대가 그 8시 35분쯤 됐기 때문에 어두웠죠. 근데 그 동네가 좀 화성시라는 곳이 좀 후미진 곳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린 거기에서 걸어오자니까 어때요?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껌껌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피해자 노양은 그래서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렸는데 그곳이 번화가랍니다. 화하고 이제 번화가죠. 번화가인데다가 택시 잡기가 좋은 거야. 택시도 쭉 있고 그러니까. 그 전에 정거장에서 내리는 것보다 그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린 이유는 택시 잡기가 편해서. 그리고 번화가고.
그래서 그걸로 봤을 때 그 노양은 처음부터 이제 버스에 승차해서 올 때 집으로 걸어갈 생각은 안 한 거죠. 그래서 번화가에 가서 거기서 택시 많은 곳에 내려서 정류장에 내려서 이제 택시 타고선 집으로 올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 정거장 더 간 거예요. 그렇죠. 밤이고 이러니까. 그래서 한 정류장 더 가서 하차한 것에 대한 의문은 해소됐죠. 그래요. 범행 목적은 무엇인가? 사건 개요를 쭉 살펴보니까 어때요? 범행 목적이 정액도 발견됐고 때문에 성폭행을 강간을 하기 위한 목적이었죠. 그건 이제 너무나 명백하죠. 그렇죠? 이제 두 가지 차근차근 우리가 추리를 해 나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녀가 거기 하차된 그 정류장에서 이제 택시를 잡거나 했을 텐데 그것이 납치인가 호의동승인가 아니면 택시인가, 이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죠. 세 가지. 근데 이제 납치일 가능성은 희박하죠. 왜 그러냐면은 납치하면은 막 잡아 끌고 입 가리고 뭐 이렇게 해서 강제로 태우고 이래야 되는데 거기 워낙 사람들이 좀 바글바글한 곳이니까 그렇게 했더라면은 목격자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목격자가 나오지 않는 걸로 봤을 때 납치일 가능성은 지극히 희박하다. 그렇다면 호의동승, 그러니까 이제 어디까지 가세요? 그래서 그러면 저도 그 방향인데 타세요. 제가 태워다 드릴게. 이런 경우 있고, 아니면 택시를 잡았을 가능성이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라고. 두 가지 경우인데 여러분은 여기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호의동승이 가능성이 크다고 보세요? 아니면 택시를 잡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세요? 두 가지 경우, 두 가지가 다 될 수 있는데 저는 택시가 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그 피해자 노양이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린 이유는 택시 잡기가 편한 곳에서 내린 것이기 때문에 택시 잡을 생각으로 내렸단 말이야. 그런 사람이 호의동승 해주겠다 한 사람한테, 택시 태워다 주겠다는 사람한테 탈 가능성 그렇게 높다고 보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거는 대체제잖아. 내가 뭐 처음에 이거 할 생각으로 했는데 대체제였다. 근데 처음에 내가 뭐 탈 수 있는 택시가 있는데 뭐 굳이 호의동승 할 이유가 없죠. 그럴 가능성은 좀 낮죠.
그렇잖아요. 나 택시 탈 수 있는데 택시가 만약에 없다면 호의동승을 해가지고 갈 텐데 택시가 있는데 굳이 호의동승할 일이 없죠. 만약에 면식범이고 자기가 친한 사람이야. 자기 학교 다니면서 학교 친구야. 그랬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호의동승 해가지고 갈 가능성은 좀 낮다고 봅니다. 택시에 비해서. 내가 처음에 내릴 때 내린 이유가 그거거든. 번화가에서 내린 이유가 택시 잡기가 편해서. 근데 택시 잡기가 편한 곳에서 내렸는데 호의동승 해주겠다, 태워주겠다 그러면 아이 됐어요. 전 택시 그게 있는데 택시 타고 가야죠. 가죠. 차가 없을 때나 차가 끊겼을 때나 호의동승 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지. 택시가 뻔연히 줄 서서 쭉 대기하고 있는데 호의동승 했을 가능성은 그렇게 좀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피해자는 면식범인가 비면식범인가? 면식범일 가능성은 좀 낮죠. 쭉 설명을 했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범인은 몇 명인가? 범인은 한 명이라고 생각하거든. 저는 한 명. 이게 이제 좀 사람들마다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범인. 근데 호의동승이라 하더라도 혼자서 그와 유사한 범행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한 범행이거든요. 그런 유사한 사례가 있잖아. 용인에서 벌어진 사건이 유사. 그래서 이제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택시일 때는 택시 기사니까 한 명이고 호의동승일 때는 두 명 탔단 말이야. 여기 두 명 이상.